마지막. 어느 것을 고를까 알아맞혀봅시다. 띵동댕동 주먹. 아! 가위바위보를 해보자.
가위바위보를 해보자.
진 사람 머리 위에 있는 일 라운드.
I know. 알고 있어요. 아! 뿡! 아!
어이구, 졌다.
으아!
아이고, 아파.
일 라운드.
자, 넌 첫 번째는 주먹을 낼 거야. 아니, 넌 두 번째 주먹을 내겠지.
어이구, 졌다.
가이! 아.
어이구, 졌다.
가이! 아. 역전의 시작이다. 역전한다. 넌 죽었어, 이제. 역전! 아.
어이구, 졌다.
음. 난 처음엔 가위 내지. 어, 뭐야? 왜 하나밖에 없어? 나 왜 또 없어? <laughs> 나 왜 어디 갔어, 이거? 아, 그만 좀, 그냥 주먹 좀 내주라, 진짜. 아, 맞춘 사람이구나, 이거.
아이고, 아파.
이게 말이 되나? 얘 어깨 으쓱할 때 가위. 그 별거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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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눌러 했는데.
졌다.
너 마지막 주먹을 낼 거다. <laughs> 좋았어. 아, 얘 왜 안 들어감?
쓰레기통에 맞다니.
이 라운드.
쓰레기통에 맞다니. 아, 부금 섞었어. 아니구나. 가... 좋아. 바로, 아, 가위. 아, 가위. 아, 가위. 마지막. 어느 것을 고를까 알아맞혀봅시다. 띵동댕동 주먹. 아!
어이구, 졌다. 아이, 밀가루잖아.
밀가루잖아.
가위. Easy, easy.
어이구, 졌다.
Hard. 아! 제발 좀 져줘. 아!
어이구, 졌다.
이제 갑니다. 이 삼 라운드 갑니다. 유리는 이제 맞게 될 거야. 가! 이제 가위 낸다. 아! 이제 아, 보자기. 아, 보자기. 아, <laughs> 가위. 아, 아, 진짜. 가위. 아, 좋았어. 가위. 아, 주먹. 아, 가위. 이겼다. 예.
어, 어떡해?
어, 유리 목소리가 지금 다른가 보네. 옛날에 또 달랐나봐. 아, 훈발, 훈발놈이 끝났어, 이제. 훈발놈은 죽었어. <laughs> 훈발놈 녀석. 게임도 못하는구만. <laughs> 훈발놈 녀석. <laughs> 마지막은, 아, 너한테 한 번이나 지지 않겠어. <laughs>
어? 아유, 차가워.
사 라운드 마지막이란다.
마지막이래. 맹구는 저 콧물을 보면은 자르고 싶어져. 좋았어. 하지만 농구는, 아, 맹구는 저 콧물이 포인트니까 이 보자기로 받쳐주겠어. 하지만 받쳐주면 이제 손 닦아야 되기 때문에 주먹을 쥐고 닦아야 돼. 어? <laughs> 예? 어, 이겼다. <laughs> 야호! 쓸데없는 말로 이겼어. <laughs> 이게 아직도 감전되고 있는데? <laughs> 어쨌든 해냈습니다. 별거 없구만.